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우리 계속해서 중국어 관용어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우리 저번 수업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제삼 강이죠. 그래서 일 강, 이 강, 삼 강 이렇게 계속해서 공부하게 될 거고요. 여러분들 한 강에 어휘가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우리 딱 네 개밖에 없는데 요 정도는 여러분들 암기할 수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때그때 암기하셔서 여러분들 열 강 끝날 때쯤 되면은 사십 개는 그래도 암기하고 네, 소화하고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그때그때 암기하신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강의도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첫 번째 단어 한번 볼게요. 자, 읽어볼게요. 铁饭碗. 한 번 더. 铁饭碗. 음, 铁饭碗. 자, 조금 한문을 좀 아시는 분은 보고서 이미 유추가 가능했을 수도 있어요. 어, 저거 뭔가 우리, 우리나라에서도 쓰는 말인데 똑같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뭐예요? 아, 잘 모르시겠는 분들은 힌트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힌트 그림 볼게요. 자, 이게 뭐예요? 뭐예요? 밥그릇이에요. 밥그릇인데 여러분들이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쇠밥그릇이에요. 예, 쇠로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쇠밥그릇 뭔가 떠오르는 게 있나요? 예, 우리가 소위 말하는 뭐예요? 철밥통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근데 철밥통을 사실 실제로 철로 된 밥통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만큼 단단하고 예, 견고한 어떤 직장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끝까지 다닐 수 있는. 그래서 평생 직장이라는 뜻으로 중국에서도 사용을 합니다. 똑같아요, 우리랑. 예, 그래서 铁饭碗 이러면 우리는 요즘 이제 공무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중국에서도 마찬가지로 공무원을 铁饭碗이라 하고요. 또 하나 중국은 우리랑 다른 게 중국은 좀 알짜배기 어떤 그런 기업들은 국영기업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석유거나 뭐 예를 들어서 뭐 하여튼 굉장히 좀 이제 어떤 가치가 좀 있는 산업들은 국가에서 관리를 많이 해요. 그럼 그런데 취업을 하면 뭐예요? 우리가 이제 공기업에 취업하면 좋다고 하는 것처럼 공무원뿐만 아니라 그런 국영기업에서 일을 해도 铁饭碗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铁饭碗. 음, 铁饭碗. 좋아요. 자, 여러분들 근데 쇠보다 더 좋은 게 뭐예요? 더 좋은 게 뭐예요? 뭐 더 좋은 게 훨씬 많죠. 그 중에 최고는 뭐예요? 금이겠죠. 예, 여러분들 이왕이면 쇠밥그릇보다는 우리 금박, 금수저 뭐 이런 이야기도 있듯이 금으로 된 게 더 좋겠죠. 그래서 铁饭碗 대신에 이 铁 자리에 金을 넣어서 쓰기도 해요. 금, 金. 그래서 铁饭碗 대신에 金饭碗이라고도 해요. 이거는 근데 골드가 들어갔잖아요. 금이잖아요. 그래서 일반 공무원보다는 약간 국영기업이거나 조금 더 훨씬 더 어떤 보수가 괜찮은. 사실 요즘 중국 내에서는 이제 공무원들이 대기업으로 이직하는 경우가 꽤 많대요. 왜냐하면 공무원이 워낙에 박봉이고 이제 아무래도 부정부패 이런 걸 심하게 이제 잡다 보니까 예, 그렇게 좀 생활하기가 좋은 어떤 그런 보수가 아닌 거죠. 그래서 이직하는 경우가 많대요. 그래서 金饭碗 정도가 되려면 조금 더 보수를 이제 넉넉하게 받는 어떤 그런 국영기업에 일하시는 분들 金饭碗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음, 어쨌든 사전 찾으면 둘 다 철밥통으로 나와요. 굉장히 이제 끝까지 할 수 있는 뭐 어떤 그런 일을 이야기하겠죠. 한 번만 더 읽고 넘어갈게요. 铁饭碗. 좋아요. 자, 그러면 얘네 예문 한번 보고 장문 한번 해보고 갈게요. 자, 예문 볼게요. 现在已经现在已经没有铁饭碗了。한 번 더. 现在已经没有铁饭碗了. 음, 자, 现在는 현재라는 뜻이죠. 已经은 뭐예요? 이미 벌써, 没有는 없대요. 이미 벌써 없어요. 铁饭碗了, 철밥통은 없습니다. 사실 예전에 우리 이제 부모님 세대만 해도 사실 직장에 들어만 가면은 그래도 웬만하면은 이제 퇴직까지 다녔었는데 요새는 이제 铁饭碗이 없죠. 공무원을 제외하고는. 그래서 现在已经没有铁饭碗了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도 장문을 한번 해볼게요. 요거 보고서 이제 우리도 장문 해볼게요. 다들 공무원은 철밥통이라고 말한다. 다들 그렇게 말한다 라고 하는 거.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들, 여러 사람이. 여러 사람을 얘기할 땐 大家라고 하죠. 그러면 여러 사람이 다들 얘기합니다 하면 뒤에 说를 붙이면 되겠죠. 大家说, 음, 大家说 뭘 얘기해요? 뒤에 붙이면 돼요. 大家说 공무원은 公务员이라고 해요. 음, 公务员. 자, 그래서 大家说公务员是铁饭碗 하면 되겠죠. 음, 다 같이 볼게요. 大家都说 여기 都를 이제 강조해서 넣었네요. 모두들 다 그렇게 얘기한대요. 大家都说公务员是铁饭碗. 이렇게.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大家都说公务员是铁饭碗. 음, 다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铁饭碗. 그래서 铁饭碗는 뭐예요? 철밥통, 평생 직장. 그렇게 이야기할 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좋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단어 铁饭碗 넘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오늘의 관용어 한번 볼게요. 두 번째. 음, 자, 읽어볼게요. 开业车. 한 번 더. 开业车. 음, 사실은 글자들이 굉장히 쉬워요. 여러분들 셋 다 알 것 같아요. 开는 뭐예요? 예, 오픈하다라는 뜻도 있고 열다라는 뜻도 있고 뭐 스위치 같은 건 on off 할 때 on의 의미도 있고 뭐 하여튼 그런 뜻이 있는 아이예요. 아, 얘가 운전하다라는 뜻도 있죠. 开车라는 뜻이 있잖아요. 여기 지금 보면 뒤에 车가 왔잖아요. 차. 그래서 이제 나눠놓은 거예요. 그래서 开车 운전하다. 근데 어떤 차를? 夜车. 夜는 뭐예요? 밤이란 뜻의 야자잖아요. 그럼 开夜车는 밤 차를 운전한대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관용어의 특징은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원래 그 있는 뜻으로 사용이 안 되는 애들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开夜车 분명히 원래 뜻은 밤에 이제 차를 운전하는 어떤 거를 얘기하는 건데 그럼 여기서 실제로 얘가 어떻게 사용이 될까? 자, 힌트 드릴게요. 볼게요. 자, 그림 한번 볼게요. 일단은 달이 뜨고 별이 있어요. 네, 밤이라는 거죠. 근데 시계를 볼게요. 세 시예요. 네, 그럼 오후 세 시는 아니겠죠. 새벽 세 시인데 지금 일단은 눈이 굉장히 졸려요. 졸린데 지금 뭔가 서류들이 막 옆에 잔뜩 있고 부모님 뒤에서 걱정하는데 뭔가 막 하고 있어요. 그렇게 썩 유쾌한 표정은 아니죠? 그럼 뭐예요? 밤새 뭔가를 하고 있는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밤새 공부하거나 일을 하는 것을 이야기할 때 중국어에서는 开夜车라고 해요. 네, 아, 내가 밤에 운전을 해서 피곤해. 뭐 이런, 이런 느낌으로. 네, 그래서 내가 밤을 샜어 라는 뜻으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시 읽어볼게요. 开夜车.开夜车. 네, 자, 그래서 开夜车는 일이나 학업 때문에 예, 밤을 새서 뭔가 그거를 하게 된 그런 내용을 이야기할 때 开夜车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아이들도 한번 장문해보고 음, 볼게요. 자, 먼저 예문 먼저 볼게요. 这几天,这几天는 요 며칠이란 뜻이에요. 음, 최근에 요 며칠 동안 음, 一直 줄곧 계속해서 一直开夜车. 자, 다시 这几天一直开夜车，累死我了。累死我了. 여기서 我는 생략해도 돼요. 당연히 나 스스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累死了 해도 돼요. 우리도 그런 얘기하잖아. 아, 피곤해 죽겠어. 아, 배고파 죽겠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저 배고파 죽겠다. 이런 식으로. 그럴 때 중국어에서도 똑같이 死了를 붙여서 사용을 해요. 그래서 这几天一直开夜车，累死了. 음, 累死我了. 그래서 여기서 나를 넣고 싶으면 累死 뒤에 여기다 넣으면 돼요. 累死我了 이렇게. 음, 자, 그래서 줄곧 이제 야근을 했더니, 밤샘을 했더니, 밤새서 어떤 일을 했더니 피곤해 죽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음, 자, 그럼 우리도 장문을 한번 해볼게요. 자, 내일 시험이 있어서 오늘 밤샐 거야. 어, 벼락치기 인생, 예, 바뀌지 않아요. <laughs> 계속 이제 시험이 있으면 그 전날 이제 밤을 새게 되죠. 자, 시험 기간에 예를 들어서. 자, 그러면 내일 시험이 있다. 어떻게 얘기해요? 내일, 明天 있다, 有考试, 음, 明天有考试. 그래서 所以今天要开夜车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같이 볼게요. 因为明天有考试，今天我要开夜车. 음, 뭐뭐 할 거야. 我要开夜车. 나는 밤을 샐 거야. 我要开夜车. 그래서 开夜车라는 뜻은 실제로 운전을 한다라는 뜻이 아니라 밤새 공부하거나 일을 한다라는 뜻으로. 그래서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뭐 이제 밤을 새는 어떤 경우가 생기면 친구한테 얘기할 수 있겠죠. 아, 我今天要开夜车. 너무 싫어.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开夜车 기억해 주시고, 자, 세 번째 단어로 그러면 넘어가 볼게요. 세 번째. 자, 세 번째 읽어볼게요. 炒鱿鱼. 한 번 더. 炒鱿鱼. 마지막 한 번 더. 炒鱿鱼. 자, 하나씩 볼 건데요. 이 앞에 있는 炒 같은 경우에 불화자가 있잖아요. 앞에. 얘 같은 경우 볶다란 뜻이에요. 요리 같은 거 우리 이제 불에 이렇게 볶는 거잖아요. 걔를 이제 그런 조리법을 炒라고 해요. 여러분도 혹시 중국에 가셔서 이제 주문을 하잖아요. 주문을 할 때 이렇게 메뉴판의 글자를 봤을 때 이렇게 炒가 있으면 걔는 이렇게 볶아서, 대부분 중국 요리는 볶겠지만 그 중에도 이제 찌는 애도 있고 예를 들어서 뭐 물을 넣고 이제 좀 끓이는 애도 있고 이럴 텐데 炒는 그냥 이렇게 기름에 바로 볶는 거. 자, 그럼 뒤에 이제 鱿鱼는 볼게요. 鱿鱼는 물고기 어자가 들어갔잖아요. 네. 자, 鱿鱼 같은 경우에는 오징어란 뜻이에요. 오징어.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 어순구조는 다 알잖아요. 炒라는 동사 뒤에 鱿鱼라는 오징어가 왔어요. 그러면 이건 무슨 뜻입니까? 오징어를 볶다. 그렇죠? 오징어를 볶다라는 뜻이에요. 직역을 한다면. 그렇지만 여기서 그렇게 사용된다면 이게 나오지가 않았겠죠. 자, 炒鱿鱼 무슨 뜻으로 사용이 되는지. 자, 한번 같이 볼게요. 힌트. 자, 굉장히 직접적으로 나왔어요. 뭐예요? 너 해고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해고하다라는 뜻으로 炒鱿鱼가 사용이 됩니다. 네, 해고하다. 자, 그래서 보통 이제 해고하다라고 할 땐 炒鱿鱼라고 하고요. 해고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앞에 이제 被를 넣어서 被炒鱿鱼라고 해요. 그래서 我被炒鱿鱼了라고 하면 나 해고됐어, 잘렸어 라는 이야기로 사용할 수 있겠죠. 炒鱿鱼. 음. 자, 사실 이게 되게 생뚱맞잖아요. 갑자기 오징어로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하나. 제가 이거를 이제 찾아봤더니 여러 가지 설 중에서 이제 예전에는, 요즘은 사실 여러 가지 법도 이렇게 노동법이 이제 돼 있다 보니까 해고를 너 해고야 이렇게 해고시킬 수는 없잖아요. 근데 예전만 해도 그 노동자들이 집에서 이제 조금 이제 어디 좀 큰 도시로 가서 이제 일을 할 때 그냥 이부자, 이불만 이렇게 말아서 메고 다니면서 타지방으로 이렇게 다녔대요. 그래서 이제 자기 이불 가지고 이제 옷가, 옷가지 같은 거 챙기고 이렇게 다녀서 어느 집에서 이제 일꾼이 필요하다 그러면 일을 하고 그랬는데, 그러다가 주인이 이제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럼 너 해고, 너 집에 가! 이러면은 다른 건 다 내 게 아니니까 내 이불만 다시 이렇게 말아서 묶어가지고 메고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원래 처음에는 이불을 말다가 이제 해고한다란, 해고된다란 뜻이었대요. 근데 나중에 이제 사람들이, 여러분들 오징어를 우리는 사실 이렇게 좀 그 약간 이렇게 가늘게 썰어서 티가 덜 나는데 좀만 크게 썰면 그 오징어가 되게 굉장히 막 이렇게 조금만 볶으면 완전 말리잖아요. 약간 이불을 이렇게 만 모양이랑 좀 비슷하다라고 해서 그 뒤부터는 이제 炒鱿鱼라고 이야기했대요. 네, 그래서 나름의 유래는 다 있겠죠. 예, 갑자기 생뚱맞게 오징어가 뭐지? 라고 얘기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그래서 炒鱿鱼는 해고하다라는 뜻이고 내가 해고됐다라고 얘기하고 싶으면 被炒鱿鱼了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습니다. 我被炒鱿鱼了 이런 식으로. 음. 아니면 나는 해고되고 싶지 않아. 我不想被炒鱿鱼 뭐 이런 게 가능하겠죠. 자, 그럼 여기 예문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첫 번째, 음. 如果如果는 만약에 라는 뜻이죠. 如果不想被炒鱿鱼, 음, 如果不想被炒鱿鱼 여기까지 먼저 볼게요. 想은 뭐뭐 하고 싶다는데 不想이니까 하고 싶지 않다는 거죠. 예, 해고당하고 싶지 않으면 不想被炒鱿鱼就要 반드시 뭐뭐 해야 된다. 认真 열심히 工作 일해야 된다 라고 했죠. 음, 就要认真工作 네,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如果不想被炒鱿鱼，就要认真工作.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자, 그런 뜻으로. 자, 그럼 장문을 한번 해볼게요. 어제 소영이가 해고당했다 이라고 얘기한다면 네, 간단한 문장이에요. 자, 소영이는 이제 중국인 이름이니까 음, 같이 한번 해볼게요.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소영 해볼게요. 자, 小英. 자, 읽어볼게요. 小英,小英. 예. 자, 그럼 어제 소영이가 어제 昨天小英 해고를 당한 거잖아요. 被炒鱿鱼了라고 하면 되겠죠. 어제니까. 음. 昨天小英被炒鱿鱼了 라고. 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이 炒鱿鱼라는 단어를 굉장히 싫어하겠죠. 네, 해고 관련된 거니까. 네, 굉장히 싫어하겠죠. 자, 그런 식으로 해서 炒鱿鱼는 해고되다.
해고하다. 예, 해고하다. 그래서 해고되다는 被炒鱿鱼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음, 자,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炒鱿鱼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오늘의 마지막 단어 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읽어볼게요. 요건 좀 낯설 것 같아요. 글자 자체도 어, 뒤에는 좀 낯설 것 같긴 한데 자, 볼게요. 跳槽. 음, 한 번 더. 跳槽. 마지막. 跳槽. 자, 여러분들이 아마 跳는 알 거예요. 跳는 뭐예요? 뛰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뭐 이렇게 그 이렇게 달리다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줄넘기 할 때 그런 뛰는 느낌이에요. 跳. 자, 그럼 槽는 뭐냐? 뭐냐? 자, 槽는요, 구유라는 건데 이건 여러분들 사실 저도 이거는 우리말로 해본 적이 없더라고요. 이거 뭐를 그러냐면 여러분들 그 시골에 가면은 소나 말이 이제 그 풀을 먹을 때 앞에 나무를 이렇게 깎아서 만든 막 이만한 거 알죠? 그걸 이제 구유라고 해요. 자, 그래서 跳槽 하면 그걸 뛴다는 얘기인가? 이게 뭘까? 네. 자, 그게 뭔지 한번 힌트를 드릴게요. 자, 오늘 배운 앞에서 아까 단어 배울 때 걔랑 좀 연관돼서 생각해보면 좀 떠오를 수도 있어요. 자, 볼게요. 음, 跳槽. 네. 무슨 뜻일까? 자, 그림을 봐도 잘 모르겠어요. 그림을 한번 같이 볼 건데요. 음, 여기 써 있는 거는요. 跳槽,你真的想好了吗? 라고 돼 있어요. 跳槽, 당신은 정말 생각을 잘 한 거 맞나요? 곰곰이 생각하셨나요? 그런 뜻으로 이제 써 있는데요. 이게 지금 보면 아까도 밥그릇이 나왔는데 우리가 지금 또 밥그릇이 나왔죠. 지금 이 밥그릇은 뭐예요? 뭔진 몰라도 나무거나 흙인 것 같아요. 색깔이. 그죠? 얘는 뭐예요? 어, 삐까번쩍 지금 막 여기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반짝반짝 하고 있어요. 색깔도 약간 금 같아요. 금 밥그릇이죠. 이 아저씨가 지금 뭐예요? 뛰고 있어요. 건너가야지 이러고. 음, 그래서 跳槽는 이직하다라는 뜻이에요. 원래는 이 跳槽가 뭐냐면 동물들이 밥을 이렇게 주잖아요. 그럼 성격 급한, 급하고 욕심 많은 애들은 어때요? 내 거 다 먹고 막 옆에 가죠. 우리 우리 동물농장 이런 거 봐도 그런 거 되게 많잖아요. 내 밥그릇 다 먹고 막 여기저기 뺏어 먹는 거 있잖아요. 그게 원래는 跳槽예요. 건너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 따, 다른 사람이 아니지. 다른 어떤 가축의 어떤 그 구유를 넘어가서 거기 걸 먹는 거예요. 근데 지금 와서는 요즘에서는 이게 어떤 어떤 뜻으로 사용이 되냐면은요. 자기 직장에서 더 높은, 더 좋은 조건이거나 이런 걸 보고 이렇게 퐁당퐁당퐁당 뛰면서 이렇게 이직하는 걸 跳槽라고 해요. 그래서 이직하다를 跳槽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跳槽는 더 좋은 직장으로 하겠죠. 이렇게. 더 안 좋은 데로 跳槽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被炒鱿鱼 되기 전에 被炒鱿鱼 잘리기 전에 跳槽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도 요즘은 사실 굉장히 큰 기업에도 신입사원들 이렇게 뽑으면 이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근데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跳槽가 한때는 굉장히 막 이슈가 되고 막 이랬어요. 너무 많다. 이직을 너무 많이 한다 막 이래가지고. 자, 하여튼 읽어볼게요. 한 번만 더. 跳槽. 음, 跳槽. 네, 그래서 이직한다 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볼게요. 그러면 장문, 예문. 你到底,你到底 여기서 到底는요 도대체란 뜻이에요. 음, 你到底 너 도대체 为什么왜要跳槽? 너 대체 왜 이직하는 거야? 니네 회사 대기업에 복지도 좋고 연봉도 높고 왜 이직하는 거야? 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럴 때 你到底为什么要跳槽? 음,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你到底为什么要跳槽? 음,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도 장문을 한번 해봐야겠죠. 자, 그는 내년에 이직할 계획입니다. 계획이다 라는 거 어떻게 얘기해요? 뭐뭐 할 계획이다 라고 얘기할 때는 打算이라고 해요. 음, 打算. 자, 그러면 오, 아, 타네요. 他打算 내년에 明年跳槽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같이 볼게요. 他打算明年跳槽. 음, 그래서 이직할 계획입니다. 이런 식으로. 너 이직하고 싶어? 물어보면 어떻게 해요? 你想跳槽吗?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이직하다는 跳槽 한 번 더 跳槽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애들 정리 좀 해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배운 첫 번째는 철밥통. 평생 직장에는 그대로 사용을 했었죠. 철밥통 뭐예요? 铁饭碗. 자, 같이 铁饭碗. 좋아요. 두 번째는 뭐였어요? 밤을 새워서 일이나 공부를 하다. 네. 운전하다가 들어갔었죠? 자, 开夜车. 한 번 더. 开夜车. 네, 밤새 운전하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해고하다. 오징어를 <laughs> 볶다라고 돼 있었죠? 炒鱿鱼. 한 번 더. 炒鱿鱼. 좋아요. 자, 마지막. 이직하다. 뛰어가는 거라 그랬죠? 자, 이직하다는 跳槽.跳槽. 자, 요렇게 네 개. 많지 않아요. 네 개예요. 예. 그리고 다 길지도 않네요. 이 애들 꼭 암기하시고 삼 강 잘 소화하고 사 강으로 넘어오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고요. 우리는 사 강에서 계속해서 중국어 관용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大家辛苦了，我们再见。